장천리 장천제의 봄입니다. 여기 위에가 이제 시집도서관이 있고, 예, 지명에 보면은 이 근처에서 호박보다도 큰 감나무가 있어서 전주 일대에서 이름 났다. 그래서 제가 이 평화동 주민들한테 이곳에다가 감나무를 심어가지고 이용의 노랫말처럼 종로에는 사과나무를 심어보자. 그것이 아니고 양지뜸에 만내골에 호박감을 심어보자. 노랫말로 해가지고 그것이 축제로 만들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넘어가면 바로 학산이고, 학산에서 넘어가면은 보광제가 있고, 그곳에서 올라가면은 남고산성이 있고, 예, 고덕산으로 이어집니다. 삼국유사의 일연 스님이 지은 삼국유사에 나오는, 예, 고구려의 분류 절 비래방장이 옮겨왔다는 곳이 바로 이 고덕산 자락의 경복사지요. 노란 버드나무가 연푸른 빛을 띠고 있고 너무 아름답습니다.